예전에 제가 부목사로 사역을 할 때 초등부 전도사님이 저에게 찾아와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목사님, 오늘 야곱을 주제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예배 후에 한 아이가 찾아와서 전도사님, 왜 리브가는 큰 아들 에서를 속이고 야곱에게 더 유리하게 한 거죠? 왜 야곱을 더 사랑한 거예요? 부모가 자식을 차별하는 것은 나쁜 거잖아요. 제가 그 질문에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그 아이에게 뭐라고 대답하면 좋을까요? 라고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전도사님의 갑작스러운 질문에 깜짝 놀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게 궁금해서 그 얼마 전에 곰곰이 생각하는 시간을 먼저 가졌기 때문입니다. 전도사님이 나중에 부모가 되시면 그 이유를 알게 되실 겁니다 라고 제가 답을 했어요. 근데 저는 그 말을 하고 나자 곧바로 아차 싶었습니다. 전도사님이 그 학생에게 부모가 되면 알게 될 거야 라고 대답할 것 같아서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전도사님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물론 제가 깨달은 수준에서 설명을 했지요. 전도사님, 그것은 차별이 아니라 차이입니다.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없다. 부모는 자녀 모두를 사랑한다는 말이죠. 그러나 부모의 마음에는 깨물면 더 아픈 손가락이 분명 있다는 것입니다. 부모는 연약한 자녀에게 마음을 더 쓰기 마련입니다. 부모가 막내에게 더 마음을 쓰는 이유는 막내가 더 예쁘고 애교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형보다 또 언니보다 아직 어리고 더 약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쌍둥이 형제였지만 형 에서에 비해 힘이 약해서 항상 엄마 주변에서 머물던 그 야곱이 엄마 리브가에게는 더 아픈 손가락이었던 것입니다. 큰 아들 에서를 차별한 것이 아니라 사랑의 방식의 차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그렇게 하는 것은 이해가 되지만 사회는 다르지 않을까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부모가 그렇다라고 하는 건 설명이 되지만 차별이 사회에서도 정당화될까요? 이 차이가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다리가 불편한 사람과 불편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두 사람에게 똑같이 계단을 사용하라고 하는 것은 옳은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다리가 불편한 사람을 차별하는 것이죠. 차이를 인정하고 그에 따라 다르게 대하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전도사님이 수긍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전도사님에게 이렇게 난처한 질문한 아이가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잘 아는 애더라고요. 우리 집 큰애였습니다. 차이는 틀린 것이 아닙니다. 다른 것이죠. 다른 것은요, 좋은 것입니다. 차별이 잘못된 것이고 나쁜 것이에요. 우리가 차별하는 이유는요, 차별이 나에게 이익을 주기 때문에 자꾸 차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차별은 잘못된 것이고 나쁜 것입니다. 우리는 차별과 차이의 의미를 자주 혼돈을 합니다. 그래서 타인에게 고통을 주기도 하고요, 자기 인생을 스스로 불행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차이와 차별의 의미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천국과 같은 복된 인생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근거가 마태복음 25장 달란트 비유에서 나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이 달란트 비유는요, 천국에 대해 설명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가장 이상적인 천국의 모습을요, 사람의 일상에서 찾아서 설명하신 거예요. 주인이 외국으로 떠나기 전에 종들을 부르죠. 그리고 그들에게 달란트를 맡깁니다. 한 종에게는 5개, 또 한 종에게는 2개, 또 한 종에게는 1개를 맡기고 외국으로 떠났고 곧 돌아온다고 약속만 남겼습니다. 여기서 주인이 누구인가 하면 하나님을 의미하고요. 여기서 종은 바로 사람, 우리 자신을 의미합니다. 달란트는 돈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한 개인의 재능과 능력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가장 이상적인 천국의 비유가요, 차별에서 시작되고 있다는 거예요. 5, 2, 1. 주인이 달란트를 똑같이 처음부터 똑같이 나눠주면 될 것을 굳이 차이를 둬서 결국 마지막에 보면 불쌍한 한 사람을 만드나 싶다는 생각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인이 달란트의 양을 다르게 한 것은요, 차별이 아니라 차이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것은요, 잘 보시면 비슷해 보여도 똑같은 것이 없어요. 다 다릅니다.
여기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돌아보면 다 달라요. 하나님이 왜 차이를 두셨는지, 왜 다르게 하셨는지 사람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다른 것입니다. 다른 이유를 해석할 수 없는 것, 그게 차이입니다. 왜 달라? 몰라요. 그게 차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한 것은 비슷해 보여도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천국의 비유조차 현실의 차이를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달란트 5개는 5개를, 2개 받은 사람은 2개를 늘렸고 나중에 하나님에게, 주인에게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1개 받은 사람은 땅에 묻어둘 것이 아니라 똑같이 1개를 늘렸다면 5개, 2개 늘릴 필요 없어요. 1개 받은 사람은 1개를 똑같이 늘렸다면 그도 하나님에게 칭찬받고 천국을 누렸을 거라는 것이 이 달란트의 비유입니다. 그러나 5개를 받고 5개를 불린 사람이 있고 2개를 받고 2개를 불린 사람도 있는데 1개를 받았는데도 1개를 사용하지 않은 사람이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달란트 비유의 핵심은요, 천국을 이루는데요, 인생에서 천국을 누리는데 돈의 차이, 재능의 차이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천국은, 행복은, 구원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남김없이 사용하는 자에게 활짝 열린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차이를 타인과 비교하거나 이기적으로 해석하려 들면요, 그때부터 인생은 병들기 시작합니다. 차이를 막 자기 생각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것, 왜 이런 차이가 있지 하면서, 그리고 이 차이를 저 사람은 나보다 더 나은데 못한데 비교하기 시작할 때부터 인생은 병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차이를 비교하라면 인생은 억울한 것 투성이에요. 늘 화가 나 있는 속상한 상태로 살게 돼요. 여기에서 만족한 인생이 이루어질 수가 없겠죠. 또 차이를 이기적으로 해석하면 이 차이는 타인을 차별해도 되는 근거가 되고요, 불의한 삶을 정당화하는 도구로 되어 버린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하죠. 그러기에 부모를 좀 잘 만나지 그랬어. 그러기에 예쁘게 좀 태어나지 그랬어. 그러기에 머리가 좋게 태어나지 그랬어. 능력이 좀 있지 그랬어.
사람을 차별하는 근거로 사용한다는 것이죠. 이기적으로 해석을 하면은요. 차이는 사람의 생각으로 해석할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시는 그 차이를 그대로 보존하면 사람은 행복을 느낍니다. 차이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차이를 없애는 게 아니라 보존하는 사람이 행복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차별은 어떤 것인가? 무엇인가? 4절, 오늘 말씀 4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4절 말씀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차이를 사람의 악한 생각, 속셈이라고 하는 단어요. 차이를 사람의 악한 속셈으로 왜곡해서 사람을 구별하고 배제하는 것이 차별이라고 하는 말이고, 여기서 판단하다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이 단어는 디아크리노, 차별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말입니다. 하나님이 뜻을 바꾸지 않는 한 사람은 계속해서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계속해서 다르게 창조하시니까요. 그리고 사람들이 욕심을 버리지 않는 한 세상에는 분명히 차별은 존재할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회가 차별하는 것은 불의한 것이고 잘못된 것이고 야만스러운 행위라고 말하고 규정하지만요. 실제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남녀의 차이, 빈부의 차이, 지위, 고아의 차이를 근거로 차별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1절 말씀을 보면은요, 야고보는 교인들에게 사람들의 외모를 보고 차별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서가 쓰인 것이 2000년 전입니다. 2000년 전 교회 안에서조차 차별이 일어나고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2절 말씀을 보면 노골적으로 가정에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만일 너희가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겉으로 이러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할 수는 있지요.
4절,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 그 속셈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여러분이 잘 아시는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을 수단이 아니라 목적으로 대하라. 지금 이 4절 말씀대로 차별하는 것은요, 악한 속셈을 가지고 사람을 이익에 따라서 수단으로 대하는 모습입니다. 이익이 되지 않으면 가차없이 차별하는 것이죠. 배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선과 행동은요, 가족을 향해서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의 차이를 존중하지 않고 다른 자녀와 비교할 수 있지요. 자녀의 고유한 차이를 없애고 부모가 원하는 차이를 자녀에게 새롭게 주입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자녀가 세상에서 차별당하지 않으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는 그 마음으로 하는 말이죠. 그러나 더 정직하게 말하면 기왕이면 차별당하는 인생보다는 차별할 수 있는 인생이 더 낫지 않겠느냐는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부모님과 배우자에게도 자신이 원하는 차이를 요구하거나 기대하곤 합니다. 성경은 이러한 삶이 어떤 결과를 부르는지 심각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9절은 가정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너희가 율법을 명분으로 타인을 정죄하고 차별했잖아. 그렇다면 너희가 나중에는 누군가를 차별하는 명분으로 삼았던 그 율법으로 인해 그대로 정죄당하고 차별당하게 될 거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상황에 맞게 재해석을 하면 이렇습니다. 재물이 있다는 것으로 사람을 이용하면서 차별한다면 반드시 너보다 재물이 더 많은 사람에 의해서 이용당하고 차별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지위와 권력이 있는 것으로 사람을 수단으로 여기며 차별한다면 새로운 권력에 의해서 똑같이 이용당하고 버림받게 될 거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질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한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는 질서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렇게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것을 안다면 우리가 누군가에게 차이를 강요하거나 또 누군가를 그 차이를 통해서 차별할 수가 없는 것이죠.
차이는 또 다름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따라서 차이를 이용해서 사람을 차별하는 행동은 자신과 가족을 위해서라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삶의 태도입니다. 차별을 당하는 것은 그 어떤 고통보다 사람을 아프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용당하고 차별당한 상처를 회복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게 회복되지 않으면요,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차별을 통해서 버림받은 상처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우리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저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람은 아무리 노력하고 또 나쁜 상황을 피하려고 애를 써도요, 결국 차별당하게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승진을 통해서, 승진의 누락을 통해서 차별당하고요. 그렇죠? 합격과 불합격을 통해서 난 분명한 차별을 당하게 되고요. 있고 없음으로 인해서 기회의 차별을 경험하게 됩니다. 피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세상은 차별을 통해서 사람을 억누르고 다스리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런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고, 예수님도 심지어 아까 달란트에 비유해서 그 차이는 분명히 있다는 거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그렇다면 어떻게 행복한 길을 찾고 구원의 길을 찾을 수 있을까요? 찾을 수 있을까요? 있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그 천국을 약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이 5절 말씀이 차별로 가득한 세상에서 나를 지키고 가족을 지키고 자녀를 지키고 부모를 지키고 내 인생을 지키는 구원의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택하시고 믿음에 부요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해석이 필요해요. 하나님은요, 창조하신 모든 사람들 다 다르게 만드셨죠. 특별하게 만드셨죠. 귀하게 여기시는 것이고 남다르게 여기시는 것이고 택하신 거예요.
다만 하나님이 자신을 택하셨다는 것을 깨달은 자만이 택함 받은 자의 인생을 살아가며 천국을 누리게 된다는 말씀을 야고보가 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콕 집어서 너는 지옥불구덩이, 너는 천국 이렇게 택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택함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그 택함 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자에게 천국을 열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느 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그냥 막 살다가 알고 보니까요, 자신이 임금의 아들인 것을 알게 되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어떤 표식이 있어요. 그렇다면 그가 그 왕자로서의 존귀함을 회복하는 길은요, 그대로 그의 삶의 자리에서 언제 해결되나 언제 존귀해지나 기다리는 걸로 되는 게 아니고요. 그 표식, 그 깨달음을 가지고 어디를 찾아가야 합니까? 왕이 있는 왕궁으로 찾아가야죠. 그 궁으로 찾아가는 거죠. 하나님 앞으로 찾아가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때 그 차이의 존귀함이 회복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존귀함을 회복하는 길은 가난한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택하신다 하셨잖아요. 우리가 가난한 자가 되는 거예요. 이 가난함이라고 하는 단어는 물질의 가난함을 의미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늘 부족함, 결핍을 느끼는 마음을 의미해요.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부족해요. 늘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늘 결핍을 느끼는 자, 가난함을 느끼는 자. 하나님, 저는 다른 건 모르겠는데요, 하나님에 대해서는요 만족이 없어요. 더 원해요, 하나님. 그런 자에게 천국이 열린다는 거예요. 그런 자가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그 차이를 깨닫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항상 하나님에 대해서 결핍을 느끼기 때문에 늘 하나님을 찾고 구하며 살아가는 사람. 예수님이 그런 삶을 사셨습니다. 모든 생각과 판단이 자기에서 시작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통해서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도 남들과 다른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 때문에 고통스러움을 느끼실 때가 있었어요. 피하고 싶을 때, 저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저를 특별하게 만드셨는데 저 이렇게 못 살겠어요.
거부하고 싶으실 때도 있었습니다. 나 얘네들 엄마로 못 살겠어. 나 이 사람의 아내로, 남편으로, 나 이분의 자녀로 더 이상 못 살겠어. 그렇게 그 차이를 부정하고 싶을 때도 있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인생의 차이를 받아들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차이의 의미가, 내 삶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발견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그 결과 세상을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의 감동적인 삶을 완성하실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겠다고 나선 사람들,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우리는 분명 차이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차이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차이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차이의 의미를 발견하고 살아간다면 우리 인생은 행복하고 감동으로 가득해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바울이라는 사람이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요, 이 차이 가지고 자랑하며 살았던 사람 아니었습니까? 남들보다 자랑스러운 그 태생, 남들보다 자랑스러운 그 학벌과 학식, 남들보다 뛰어난 그 능력, 남들이 엄두도 못 낼 그 열심, 그 차이를 세상의 관점으로 자랑하며 살아왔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요, 하나님이 주신 그 차이를 세상의 관점으로 해석했던 그 모든 생각이 자신을 냄새나는 인생으로 만들었다는 것을 깨닫고 고백했습니다. 그 모든 것이, 그 차이가 배설물이었다는 거예요. 그 차이가 의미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요, 세상의 관점으로 자랑하고 나니까요, 그건 내 인생을 악취나게 만드는 것들이었다라고 그가 깨달은 것입니다. 바울은 그 차이를 예수님을 통해서 온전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며 감동적인 인생을 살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다른 존재입니다. 다르게 살아야 합니다. 이것은 유별나게 살자는 말이 아니에요. 이상하게 살자는 말이 아니에요.
남과 자신을 비교하거나 남처럼 되겠다고 흉내내며 살지 말자는 거예요. 그렇게 살려고 할 때부터 인생은 불행해지고 병들기 시작한다는 말씀입니다. 다르게 산다는 것은 고유한 나의 나됨을 회복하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야 행복해지는 존재가 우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나의 고유한 나됨은 반드시 찾아야겠죠. 그렇죠? 그게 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하나님으로 나를 채울 때 그 차이의 의미를 깨닫게 되고 그 차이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결실을 이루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끝으로요, 차별로 가득한 세상에서 차별당하지 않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 길은 무엇일까요? 아무리 용을 써도 차별을 피할 수 없다니까요. 그러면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나를 지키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저의 스승이 이런 말씀을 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가진 것을 빼앗기지 않는 방법은 단 하나뿐이야. 나눠주는 거야. 가진 것을 줄 때 그 사람은 빼앗기지 않는다. 저는 그 말씀이 느껴져서요, 차별받지 않기 위해서는요, 차별된 인생, 구별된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을 보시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바울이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죠. 감옥에 갇혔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십니까? 지진을 일으키십니다. 그랬더니 감옥 문이 저절로 열리게 되죠. 감옥에 억울하게 갇혔던 바울에게 감옥 문이 열렸어요. 그것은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이 은혜는 바울과 바울의 일행을 위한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도망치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도망치면 간수가 처형당하기 때문입니다. 감옥문이 열렸는데도 도망치지 않아서 간수는 바울에게 감동받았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세례를 받습니다. 가족 모두가 그렇게 해요. 그리고 간수는 감옥에 들어온 모든 사람에게 자기가 받은 은혜를 나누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나중에 어떻게 나온지 아십니까? 로마인을 함부로 대하면 안 되는데, 함부로 감옥에 가두면 안 되는데 큰 소리치며 당당하게 명예롭게 감옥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은 훨씬 더 큰 은혜를 베풀었어요. 무엇이냐? 누가 보더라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이고 달란트 있는데요. 그 은혜의 울타리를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 자녀만, 내 가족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어려움을 당할 수 있는 사람, 그 영역까지 울타리를 넓히는 사람에게 더 큰 감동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익을 위해 차별로 가득한 세상을 살아가면 그런 세상의 사람들은 우리를 향해서 제정신이냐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쟤 믿는 구석이 있나? 그렇게 말할 수 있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요, 이처럼 험악한 세상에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또 가진 은혜와 달란트를 나누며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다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특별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다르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남들과 비교하며 축복을 없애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있으면 있는 대로 하나님은 큰 은혜를 베푸실 것이고, 없으면 내가 모르는 것을 또 채워주시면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진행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차별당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처럼 차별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차별된 삶을 통해서, 그 구별된 삶을 통해서 인생의 꽃을 피우고 향기를 더하는 복된 인생이 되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